안녕하세요. 복덕방 오사장입니다. 이번 영상은 대방 노블랜드 이 차 에듀포레힐을 준비해 보았는데요. 대방 이 차는 도로와 맞닿아 있는 부분이 짧아서 드론 영상으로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드론 영상을 보시면 각 동이 어디에 위치하고 있는지 먼저 알고 보시면 더 도움이 되실 것 같아서 앞에 단지 배치도를 먼저 보여드렸어요. 필요하신 분들은 앞에 넣어드린 배치도를 참고해주세요. 대방 노블랜드 이 차 에듀포레힐은 그 분양 당시 미분양 타입도 있었지만 그 선착순 때 추운 날임에도 불구하고 엄청난 인파로 분양을 잘 마쳤던 단지 중 하나입니다. 그 지인분 중에서도 뭐 추운 날 그때 장시간 대기가 어, 너무 힘들다 하셔서 제가 따뜻한 커피를 사다 드렸고 선착순 번호가 불려서 그분은 계약을 하셨어요. 어, 대방 노블랜드 이 차 에듀포레힐은 현재 검단 신도시에 분양한 단지 중, 어, 동이 가장 많은 아파트이고 커뮤니티에 유일하게 수영장이 있는 단지입니다. 제가 대방 노블랜드 이 차 에듀포레힐 유닛도 다녀왔었는데요. 대방의 특징은 쓰리베이의 광폭거실인데, 어, 칠십육 에이 타입도 흠잡을 곳 없던 그런 구조였던 게 기억이 남고, 어, 여기도 대방 일 차와 마찬가지로 탑복층 테라스 세대가 있어서 앞으로 시세 형성이 어떻게 될지 기대가 됩니다. 대방 이 차는 총 천사백십칠 세대이고 지하 삼 층부터 최고층 지상 이십 층까지 총 스물한 개 동입니다. 타입은 탑복층을 제외하고 칠십육 에이, 칠십오 비, 팔십사 에이 비 씨, 백팔 에이, 백구 비 이렇게 일곱 개 타입입니다. 대방 이 차도 일 차와 마찬가지로 타입이 다양해요. 그 분양가 상세표를 확인하시면 탑복층 분양가도 있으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상세표를 참고해 주시고요. 대방 노블랜드 이 차 에듀포레힐은 검단 신도시 이 단계로 넘어갈 수 있는 터널 바로 옆에 위치하고 있어서 그 터널을 통해 일공이역 쪽으로도 이용하시기에 좋으실 것 같습니다.
대방 이 차는 단지 앞쪽으로 초등학교, 중학교, 고등학교와 생태 연못 물놀이터가 있는 가마골 공원이 있고 그 뒤쪽으로는 고산공원이 있어서 어린 자녀들을 교육하면서 조용하게 산책도 바로 즐기실 수 있는 단지로 보여집니다. 대방 이 차 에듀포레힐 입주 예정일은 이십이 년 구월입니다. 대방 이 차는 분양권 거래가 가능한 단지입니다. 그 분양권 매도 매수하실 분들은 사전점검 즈음 그 시세들이 좀 나오면 정확한 상담이 가능하실 것 같고요. 전월세나 뭐 임대, 임차 필요하신 분들은 궁금하신 부분들 문의 주시면 친절히 상담을 해드리고 있어요. 대방 노블랜드 이 차 에듀포레힐의 평면도나 다른 더 디테일한 설명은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 구독, 좋아요는 영상을 준비하는 저희에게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